안녕하세요. 서울대병원 영상의학과 김효철입니다. 2022년도에 TheraSphere를 이용한 radioembolization 케이스 4개 보여드리겠습니다. TheraSphere를 사용할 때 작은 tumor에서 radiation segmentectomy를 할 때는 MUD dosimetry를 주로 이용하고요. 그래서 치료 영역에 400gray가 되도록 하는 게 이제 표준이 되겠죠. Tumor가 좀 큰 경우에는 파티션 모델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환자는 Child A여야 되고 total functional liver volume의 30%는 무조건 save를 해야 됩니다. 파티션 모델로 tumor dose는 한 800에서 900 gray 정도 되도록 하는 것은 이제 curative intent를 가지고 할 때가 되겠죠. Palliative intent일 때는 tumor dose가 한 240에서 360 gray 정도 되도록 하고요. Lung dose는 남자는 25 gray, 여자는 20 gray가 되도록 하는데 요 lung dose를 계산할 때는 MUD dosimetry로 계산했을 때 그때 폐가 1000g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TheraSphere dosimetry로 해서 lung이 남자는 25, 여자는 20으로 합니다. TN ratio는 vascularity가 높으면 그냥 10으로 놓고 시행을 하고 있고 서울대병원에서 TN ratio를 따로 구하지는 않습니다. 대개 논문에서 TN ratio가 3 전후인 경우가 많은데 저는 TN ratio를 상당히 underestimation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Small single tumor고요. 84세 남자 환자분이고 2.8cm의 single tumor입니다. 고령의 환자고 경제적인 여유가 되기 때문에 radioembolization 의뢰가 왔고요. Arterial phase에서 tumor enhancement가 그렇게 아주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tumor 크기가 작고 single이고 위치가 periphery에 위치하기 때문에 planning angio를 하지 않고 바로 radioembolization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혈관 anatomy를 모르는 상황에서 TheraSphere를 이제 주문을 해야 되는 거죠. Total liver volume이 1160 정도 되고요. 7번 segment 하나만 날릴 거기 때문에 뭐 한 7번 segment 하나 한 150cc 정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tumor는 한 20cc입니다. 그래서 7번 segment volume 150cc에 400gray로 주려면 1.29 GBQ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1.29 GBQ를 주려면은 화요일 한 10시 정도에 11.5 GBQ vial을 이제 하나 주면 됩니다. UCLA나 UCSF 교수님께 여쭤봐도 거기는 radiation segmentectomy를 할 때 주로 first week Friday dose를 선호한다고 하시는데 서울대병원에서는 현재는 월화수는 TARE 시술이 가능한데 목요일, 금요일은 핵의학과 사정으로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second week 월요일 시술을 좋아하고요. 근데 환자분이 이제 화요일 시술을 한 이유는 월요일이 광복절이어서 빨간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한 오전 10시 정도에 11.5 GBQ vial 하나를 주면 치료할 때 1.29 gigabecquerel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11.5 GBQ 하나만 주문하기는 혈관 anatomy를 모르기 때문에 혹시 혈관이 두 개 있을지 모르니까 4.5와 7 이렇게 이제 두 vial을 주문을 하였고요. 이제 치료하는 당일날 혈관 조영술을 했는데 고령이시다 보니까 숨을 좀 잘 못 참으십니다. 그래도 cone beam CT를 찍었고 여기 이제 tumor staining이 있고 cone beam CT를 열심히 보다 보면 혈관 하나가 요 tumor로 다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혈관 조영술상에서 여기 이제 tumor로 다 가는 혈관인 거죠. 요 혈관을 들어가서 angio를 해봐도 이제 tumor로 다 가고요. 한 요 정도 레벨에서 치료를 한다면은 아마 target volume이 한 150cc는 될 텐데 조금 더 들어가서 치료를 하면 이 target volume이 확 줄어들겠죠. 그래서 150cc가 아니고 target volume 한 50cc만 줘도 되는 거죠. 그래서 4.5와 7 둘 다 줘도 되는데 뭐 tumor feeder로 selection이 됐으니까 뭐 7GBQ 하나만 줘도 충분할 것 같아서 7GBQ vial을 줬고요. Target volume이 50에 7GBQ를 second week 화요일 한 10시 정도에 준다면 한 750 gray 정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7GBQ vial이 second week 화요일이 되면 한 0.8 GBQ 정도가 됩니다. 이거를 이제 partition dosimetry로 돌려보면 target volume 50cc에 tumor 20, TN ratio는 뭐 보수적으로 3으로 놓고 0.8 GBQ를 준다면 tumor에는 1280 gray 정도가 들어가게 됩니다.
한 달째 CT상에서 이렇게 tumor의 attenuation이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1년째 CT상에서 보면 이렇게 dystrophic calcifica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dystrophic calcification이 잘 생기면 response가 좋은 거죠. 즉 큰 single tumor입니다. 역시 78세 고령의 환자이시고 tumor의 크기가 한 20cm 정도 됩니다. Child는 B7이고요. 알부민이 3.4고 ascites가 있어서 B7입니다. Tumor는 무지 크고요. Tumor volume은 이제 2200인 되고 lung shunt는 6.6%가 됩니다. 그래서 tumor가 너무 크기 때문에 한 번에 이걸 다 치료할 수는 없고요. Cone beam에서 segment 7번 branch와 segment 5, 8번 branch만 먼저 치료하고 segment 4번과 6번 쪽은 추후에 치료하기로 하였고요. 그래서 segment 5, 7, 8을 치료하면 아마 한 볼륨 1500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Inferior phrenic artery angio상에서도 tumor가 있습니다. 그래서 phrenic artery도 같이 치료를 해야 되고 target volume이 한 1510cc에 230 gray를 주려면은 한 7.8 GBQ가 필요한데 왜 230 gray냐? 230 gray가 돼서 7.8 GBQ를 주면 lung dose가 25 gray가 됩니다. 그래서 lung dose limit에 도달하는 하게 되겠죠. 그래서 7.8 GBQ 이상 주면 건 안 되고 요게 이제 lung dose 때문에 한계에 도달한 거고 한계에 도달한 거죠. 그래서 7.8 GBQ를 segment 58번, 7번 inferior phrenic에 이제 나눠서 주면 되는데 그냥 적당히 나눠서 줍니다. 혈관 굵기 뭐 이런 걸 대충 고려를 해서 타겟 혈관의 볼륨을 정확하게 측정을 하면 좋겠지만 뭐 정확하게 측정하기가 쉽지도 않고요. 그래서 월요일에 치료를 하는데 segment 58번이 제일 굵으니까 거기에 first week 4 GBQ를 주고요. Segment 7번에는 second week 20 GBQ를 주고 inferior phrenic에 second week 8.5를 줍니다. 한 달째 CT상에서 뭐 당연히 stable disease, tumor 크기도 별 변화 없고 tumor enhancement 막 약간 줄었나 마나 하는 정도고 ascites 조금 더 심해졌고요. 두 달째에 이제 cTACE를 추가적으로 했는데 그 이후에 follow-up이 loss가 되었기 때문에 어쨌든 tumor가 너무 큰 거는 이렇게 lung dose limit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boosted radioembolization을 할 수가 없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tumor response가 약간 좋은 편이 아닌 거죠.
이제 multinodular lobar unilobar disease고요. 75세 남자 환자분인데 tumor는 총 6개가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GB bed에도 있고 그 옆에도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6번 tip에도 있습니다. 다행히 right lobe에만 있고 left lobe에는 tumor가 없고요. SMA에서 right hepatic이 기시하고 있고 그래서 right hepatic artery만 치료를 하면 됩니다. Right hepatic artery를 이제 lobar treatment를 하면 되는데 이때 cystic artery가 어디 있는지 이제 살펴봐야죠. Total liver 1234고 tumor는 뭐 한 105cc, right lobe는 660cc고 lung shunt fraction은 6.1%였습니다. 그래서 lung shunt 6.1, total 치료 영역 660, TN ratio는 10대 1, tumor volume 105를 넣고 tumor에 뭐 한 870 gray 정도를 주려면은 3GBQ를 주면 tumor에 한 870 정도가 되겠죠. 이제 right hepatic artery가 이렇게 이제 두 가닥으로 갈리는데 여기 이제 작은 가닥의 proximal에서 나오는 게 cystic artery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cystic artery가 있죠. 그래서 cystic artery만 없다면 right hepatic artery proximal에서 줄 텐데 cystic artery가 있어서 cystic artery보다 더 distal에서 한 vial을 주고 이제 여기서 하나를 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 지점에서 하나, 요 지점에서 이제 하나를 줍니다. 그래서 second week Monday로 6.5 GBQ와 17 GBQ를 각각 줬었고 요거 두 개를 계산을 해보니 3.46 GBQ가 나옵니다. 3.46 GBQ는 한 660cc에 한 235 gray 정도를 주면 3.46 gigabecquerel 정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3.46 gigabecquerel을 주면 tumor dose는 한 1000 정도가 됩니다. 6개월째 MRI 상에서 tumor enhancement는 싸그리 없어져서 아마 거의 CR로 생각이 되고 left lobe hypertrophy가 있고 right lobe를 약간 boosted dose를 줬기 때문에 right lobe 전체적으로 atrophy가 있습니다. 이제 multiple bilobar tumor고요. 제일 큰 거는 여기 segment 8번에 한 5.5cm이고 liver 양측 lobe에 tumor가 한 100개는 있어 보입니다. Child는 A5고 Segment 2번은 left gastric에서 나오고요. 8번에 제일 큰 게 있고 그거 외에 tumor가 한 100개는 더 있고요. 그래서 right lobe는 radioembolization으로 하고 한 달 뒤에 left lobe를 conventional TAC를 계획을 하였고 total liver 1490에 tumor volume은 한 150, 이렇게 main tumor가 한 100cc 정도 되고 나머지 tumor가 한 50 정도 되는 걸로 생각이 되고 tumor가 아주 크지도 않고 저기 dysmorphic vessel도 없었기 때문에 사전 검사는 생략을 하였고요. Main feeder, 이렇게 메인 큰 tumor의 main feeder는 좀 boosted treatment를 하고 right hepatic artery에서 전반적으로 low dose로 lobar treatment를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segment 8번 branch에서 high dose를 주는데 segment 8번 branch 한 200cc에 한 360 gray 정도 주겠다. 그러면 이제 1.56 gigabecquerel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right lobe 전체 951cc에 한 37 gray를 주려면 0.76 GBQ가 필요하고 second week Friday에 15 GBQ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8번의 main feeder에서는 first week 5 GBQ를 주문을 해서 치료를 하였고 right lobe 전체에는 second week 15 GBQ 금요일 dose를, 이 환자는 금요일에 치료를 했네요. 그래서 right lobe 전체에 0.76 GBQ를 주고 TN ratio가 10이라면 tumor에는 뭐 한 160 gray 정도가 됩니다. 왜 right lobe 전체를 할 때 37 gray가 된다냐? 뭐 특별히 가이드라인이 있는 거는 아니고요. 어쨌든 right lobe 전체를 low dose로 뭐 한 30에서 40 정도 low dose로 주면 right lobe parenchyme에 가는 radiation은 최소한으로 하고 tumor는 vascularity가 높기 때문에 tumor에 어느 정도 적당히 많이 들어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달째 CT를 보면 segment 8번은 selective boosted radioembolization을 했기 때문에 tumor enhancement가 거의 없어졌죠. 그리고 right lobe에 있던 많은 tumor들은 크기가 조금씩 조금씩 작아졌습니다. Enhancement는 그대로 있으나 크기가 조금씩 작아졌죠. Left lobe는 한 달 사이에 조금 더 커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TAC를 하는 거죠. 한 달 뒤에 TAC 하려고 angio를 했더니 main tumor의 이제 tumor vascularity는 아주 많이 감소하였고 right lobe에 전반적으로 tumor enhancement가 조금씩은 감소한 듯 보입니다. 이 환자분은 이제 1개월째, 2개월째, 4개월, 6개월, 8개월, 10개월 해서 6번 conventional TAC를 했고요. 6번 TAC 하고 나서 한 달 뒤 CT상에서 뭐 여전히 tumor가 이제 여러 개가 있고 lipiodol도 뭐 여기저기 묻어 있고요. 처음부터 tumor가 100개였기 때문에 TAC를 해도 또 새로운 100개가 계속 생기는 거죠. 그래서 TAC 10번을 하고 나서 이제 systemic therapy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Right lobe만 치료하고 left lobe는 Y90를 안 했기 때문에 left lobe parenchyme 뭐의 간 기능으로 해서 Child A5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ilobar disease에서 bilobar sequential treatment는 하지 않고 unilobar treatment만 하고 남아있는 left lobe에서 이제 간 기능을 버티면서 Child A로 간 기능이 계속 버텨줘야 Tecentriq Avastin이 이제 보험이 되기 때문에 간 기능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